대한민국 트로트계가 또 한 번 요동쳤다. 제육십이 회 전라북도 체육대회 특별 무대가 끝난 뒤 무대 뒤에서 벌어진 한 장면이 지금까지도 팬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다. 주인공은 다름 아닌 트로트 왕자 김용빈과 청순요정 전유진이었다. 김용빈이 무대에서 열창한 순간 전유진은 무대 뒤에서 숨죽여 그의 무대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리고 공연이 끝나자마자 그녀의 입에서 예상치 못한 말이 터져나왔다. 오빠 용빈, 정말 잘생기셨고 노래도 너무 잘하세요. 오늘 무대, 제 마음을 완전히 녹여버렸어요. 이 말은 현장에 있던 스태프와 관계자들마저 숨을 죽이게 만들었다. 누군가는 눈을 크게 떴고 누군가는 입을 틀어막은 채 서로를 바라봤다. 평소 차분하고 내성적이었던 전유진의 돌발 발언은 그 자체로 폭발적인 파급력을 가졌다. 김용빈의 반응, 따뜻한 미소와 짧은 한마디. 그 자리에 있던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김용빈은 잠시 멈칫하며 얼굴이 붉어진 듯 보였다. 그러나 곧 미소를 지으며 차분히 답했다. 고마워요. 그런 말이 큰 힘이 됩니다. 짧고 담백한 한마디였지만 그 속에 담긴 진심은 현장을 울렸다. 특히 김용빈 특유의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눈빛은 전유진은 물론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까지 심장을 흔들어 놓았다. 공연이 모두 끝난 뒤 김용빈은 전유진에게 다가가 오늘 기억을 남기자 며 함께 사진을 찍자고 제안했다. 두 사람은 다정하게 나란히 서서 셔터를 마주했다. 그 순간 무대 뒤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부럽다, 이건 레전드 사진이다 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일부 스태프들은 휴대폰을 꼭 쥔 채 질투 어린 미소를 지었다고 한다. 단순한 한 장의 사진이었지만 현장 분위기를 압도하는 힘이 있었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 김용빈 팬클럽 사랑빈은 역시 우리 용빈 오빠는 진심으로 사람을 대한다 며 뿌듯해했고, 전유진 팬덤 유진올릭은 유진이가 드디어 마음을 드러냈다 며 환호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두 사람의 친분이 공개된 만큼 향후 방송에서 함께 무대에 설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도 나왔다. 무대 뒤에서 나온 전유진의 한마디는 단순한 감탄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의 절정에서 무심코 터져 나온 진심이었죠. 김용빈의 따뜻한 대응은 그의 인성과 매너를 다시 한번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한 방송 피디는 이 두 사람이 만약 추후 합동 무대를 가진다면 시청률은 보장된 것이나 다름없다 고 평가했다. 전북체전의 무대는 화려했지만 정작 관객의 뇌리에 남은 것은 무대가 아닌 무대 뒤의 이야기였다. 전유진의 솔직한 고백, 김용빈의 따뜻한 반응, 그리고 함께 찍은 한 장의 사진이 만들어낸 파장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이다.
전북체전 특별 무대 이후 온라인과 오프라인은 여전히 김용빈과 전유진의 무대 뒤 이야기로 술렁이고 있다. 특히 공연 직후 두 사람이 함께 찍은 기념사진 한 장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두 가수의 관계와 팬덤의 상상력을 폭발시킨 상징적 장면으로 자리 잡았다. 사진 속에서 김용빈은 특유의 따뜻한 미소를 짓고 있었고 전유진은 수줍은 듯 얼굴을 붉히며 옆에 서 있었다. 이 사진이 공개되자 팬들은 즉각 반응했다. 이건 단순한 셀카가 아니다. 두 사람의 눈빛에서 뭔가가 느껴진다. 용빈 오빠가 이렇게 먼저 다정하게 제안하다니 심장이 터질 것 같다. 특히 현장에서 이 장면을 지켜본 스태프들은 우린 그저 부러울 뿐 이라며 질투 섞인 농담을 주고받았다는 후문이다. 팬덤은 이미 두 갈래로 나뉘어 활발히 논쟁 중이다. 사랑빈, 김용빈 팬덤, 역시 우리 용빈 오빠. 매너가 최고다. 후배를 따뜻하게 챙기는 모습에 감동했다. 유진월릭, 전유진 팬덤, 드디어 유진이가 진심을 내비쳤다. 두 사람의 케미는 이미 레전드다. 일부 팬들은 아예 김용빈 전유진 합동 무대 청원을 올리며 방송사 공식 계정에 요청 댓글을 달고 있다. 대중은 언제나 무대 위 노래보다 무대 뒤 이야기에 더 열광합니다. 전유진의 돌발 발언, 김용빈의 따뜻한 대응, 그리고 사진 한 장이 만들어낸 스토리는 드라마 이상의 파급력을 가졌습니다.